어, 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. 윤석열 내란수괴 피고인이 어, 대통령이 된 이십 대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당시 후보에 대해서 수많은 가짜뉴스가 양산되고 어, 악마화에 굉장히 초점을 뒀습니다. 그중 하나인 것이 조폭 연루설이었는데요. 그때 조폭 연루설을 뒷받침한다는 자필, 자필 편지가 등장했습니다. 전 성남국제마피아파 조직원 박철민 씨가 동료 조직원 장모 씨로부터 받았다는 편지인데요. 잠시만요. 예. 편지에는 장모 씨가 당시 이재명 후보에게 돈을 전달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국민의힘 김진태 의원이 해당 편지를 공개하면서 검찰에 수사를 촉구했는데요. 자, 저 피피티 한번 보실까요? 저, 어, 내용을 쭉 보면 다른 내용은 다 일반적인 그냥 안부 얘기예요. 뭐 내가 칠 년을 받고 추가로 뭐, 어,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저기 제가 빨간색으로 네모칸을 해놓는데 이재명 당시 후보에 대한 관련점은 딱 그 이 문장이죠. 이재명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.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 그 저기 한 페이지인데 제가 피피티가 작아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재명 대표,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것이 준석 형님하고는 얘기된 거야. 생각해보니 이 지사 측에 내가 현금으로 준 건 일곱 차례 정도 십억 정도 다음 서신에 얘기해 줄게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을, 그 다음 볼까요? 근데, 어, 대, 검찰, 대검찰청에서 문서 감정을 했는데 보십시오. 아까 다른 것은 다 일반적인, 어, 어, 안부, 안부 편지인데, 안부 내용인데, 저 이재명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. 그리고 저것이 전문적인 어떤 그 빛을 쏘는 그런 건가 봐요. 거기에 비춰보면 저것이 가필된 것을 알 수 있죠. 이재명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. 그리고까지 가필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넘겨볼까요? 그 다음 또 이재명 후보하고 관련됐던 두 번째 것도 그대로 가필된 게 드러납니다. 준석 형님하고는 얘기된 거야? 생각해보니 이 지사 측에 내 현금 요것이 그대로 가필된 게 드러나요. 즉 말해서 저 편지는 전반적으로 그냥 안부 겸 편지를 한 건데 이재명 후보가 조직폭력배와 관련이 있다고 한 그 두 부분이 그대로 가필된 게 드러났어요. 그것을 가만 보면 이게 보십시오. 지금 나중에 맨 나중에 저 준석 형님하고는 얘기된 거야. 이 부분만 가필을 않고 그 앞장 다시 넘겨볼래요? 피피티? 이재명 측에, 측에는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. 이것을 왜 넣었을까요? 저 문장을 빼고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뭐 한세가 철민 요렇게 요렇게 가면 자연스러운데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재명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. 그리고 이게 들어갔거든요. 즉 편지가 뒤에만 조작한 게 아니고 앞에서부터 그 얘기 있다고 지금 일부러 하나 더 넣은 거예요. 가필해서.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? 지금 마지막뿐만 아니고 지금 저게 저 위에 춥다, 더 쓰고 싶은데 펜이 잘 안 나온다. 이건 왜 가필했을까요? 이게 나중에 기준점이 되는 글씨들이기 때문에 뒤에 거하고 비교해서 비슷한 글자들을 지금 널어놓는 거죠. 그리고 펜이 잘 나온다는, 제가 그냥 수사 경험상 얘기하는 겁니다. 이거는 감정사 굳이 가지 않더라도 펜이 잘 나오, 잘 안 나온다. 이걸 왜 썼을까요? 뒤에 제일 중요한 얘기 십억이 가니 많이 하는 것을 지금 글자가 잘 비슷하게 안 되니까 막 가필을 합니다. 전혀 펜이 안 나오는 상황이 아니에요. 지금 그 전에 글자들은. 그런데 그러면서 위에도 하나씩 가필을 조금 조금씩 해놓고 마치 펜이 안 나와서 그렇게 가필을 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놓죠. 이것만 보더라도 그 자체로 조작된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일주일 뒤 사건을 맡은 수원지검이 대검찰청 법과학분석과의 해당 편지가 장모 씨가 쓴 편지가 맞는지 감정을 의뢰합니다. 근데 이런 가필되었다는 어, 평가를 받았고, 그 다음에 칠십 일이 지난 대선 하루 전날 이천이십 년 삼월 팔일에야 비로소 이게 결론도 이상합니다. 감정관 모두의 공통된 의견을 도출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뇌물편지는 결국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 결과를 통해서 조작 사실이 최종 확인이 된 겁니다. 오세훈 감정사님 계신가요?
네.
본인 문서감정 업무 몇 년간 담당했어요?
어, 이천십오 년부터 문서감정실에 배치되어서 그 현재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한 게 감정한 게 몇 건 정도 되나요?
어, 대략 오백오십여 건 정도 됩니다.
이 이른바 이 조폭 편지라고 하겠습니다. 이 조폭 편지 감정 당시 본인이 실제 감정 업무에 참석했, 참여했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본인이 직접 했나요?
예, 그, 어, 제가 직접 참여했고요. 그 감정서에 그 담당 감정관, 공동 감정관, 선임 감정관 그 세 명의 이름이 그 올라갑니다.
네.
근데 이제 실무상 그 대부분 담당 감정관이 해당 감정건을 처리합니다.
그러면은 이게 지금 통상 한, 어, 통상 걸리는 게 감정이 보통 이십 일 정도 걸리죠? 대검에서.
그 예규상 이십 일 이내에 통보하게끔 되어 있고 뭐 예외적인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.
보통은 그렇게 처리하죠.
네.
그런데 이것이 지금 그때 얼마나 걸렸, 칠십 일 넘게 걸렸죠?
네.
칠십 일 넘게 감정 회신이 된 이유가 있나요?
어, 그 가필 부분에 대한 그 감정은 이제 통보하고 그 뒤로 바로 이제 일반 필적 감정에 대한 부분을 감정을 진행했고 그 건도 어, 제 기억에는 대략 이십 일 이내에 감정 결과를 내서 감정서 작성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그런데 내용이 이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이렇게 위조한 게 분명한데 가필한 것도 확실하고, 근데 판단 불명이라고 된 이유가 있나요? 그때 당시 내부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?
어, 이제 감정서 결 이제 작성이 끝나고 결재를 올렸는데 어, 그 다른 의견이 있으니까 이제 좀 더 검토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취지로 이제 얘기를 해서 어, 계속 지연이 되었습니다.
다른 의견이라는 게 저 감정서 자체를 보고 의견을 표시하든가요? 아니면 어, 그 감정서와 별개의 다른 의견을 얘기하든가요? 상급자 얘기겠죠.
어, 예, 그 감정서 부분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뭐 상대적으로 긴 감정 경력을 어, 강조하면서 어, 뭐 계속 이의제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
네. 일 분 더 드리세요.
어세영, 어세영 감정사님, 그때 당시에 그럼 내부에서 본인이 이제 주임 감정사처럼 했고 그 이후에 윗사람이 반대 의견을 제시했다는 건데, 아니다, 감정서, 감정을 보면 요런 요런 점이 있으니까 뭔가 좀 이상한 거 아니냐 이런 게 아니고, 야, 내가 경력이 더 많아, 그러니까 내 말 들어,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건가요?
네, 그 부분도 예, 같이 강조를 했습니다.
그 내부에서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까?
어, 예.
회의를 어- 회의가 결과가 어떻게, 됐, 어떻게 됐죠?
어, 계속 결론을 못 내고 어, 계속 어, 어, 지연되고 뭐 중간에는 일정 시간 동안 이제 어, 아무런 조치 없이 어, 지나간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
아니, 보통 검찰에서는 이십 일 동안 해서 안 놓으면 막 독촉을 하거든요. 사건 처리 빨리 해야 되니까.
네.
그런데 그런 독촉도 없었나요, 검찰에서?
어, 제가 이제 이십 일 경과한 이후에 좀 이제 어, 조급한 마음이 생겨서 해당 검사실에 어, 검찰 수사관과 통화를 해서 지연 사유를 설명하고 어, 좀 기다려달라 어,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더 이제 그 뒤로도 이제 어, 장기간 지연돼서 또 어, 몇 번 더 전화를 했었던 걸로 예, 생각합니다.
감정 내용대로 아마 미리 발표가 되고 시간을 엄수했으면은 그 이십 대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의 악마화는 없었을 것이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